안녕하세요. 다루농장입니다. 오늘은 가장 쉽고 간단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메주가루 백오십 그램, 소금 이백오십 그램, 고춧가루 일 킬로그램, 조청 이 점 오 킬로그램를 넣고 물 일 점 팔 리터를 팔팔 끓여서 놓은 다음에 식기 전에 조청하고 소금을 넣고 잘 저어서 녹여줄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녹은 다음에 메주가루 백오십 그램을 넣고 잘 풀어주겠습니다. 조청을 만들 때 원재료가 엿기름하고 쌀로 갖고 조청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굳이 엿기름 물을 내지 않고 그냥 맹물로만 갖고 고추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따뜻한 물에 조청과 소금을 넣고, 어, 다 녹여준 다음에 완전히 식혀서 청국장 가루를 넣고 풀어줬어요. 메주가루를 잘 풀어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주시면 고춧가루를 넣고 잘 풀어보겠습니다. 고춧가루 일 킬로그램 넣었어요. 조금 진 것 같아서 한 이백 그램 더 넣을게요. 좀 농도는 이렇게 맞춰가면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고춧가루가 일 킬로그램 이백 정도 들어갔어요. 그러면 한번 간을 먼저 잠깐 보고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소주를 한 반병 조금 안 되게 넣을게요. 골지 말라고, 곰팡이 쓸지 말라고 넣어주는 거예요. 소주도 잘 섞이게, 골고루 잘 섞이게 섞어주세요. 이 정도 농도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맛있어요. <laughs> 정말 맛있게 잘 됐어요. 이제 소독된 항아리에 담아 보겠습니다. 정말 쉽고 간단한 고추장이에요. 한번 여러분들도 고추장 하면 아우 어떻게 담지? 열, 엿질, 엿기름을 어떻게 끓이고 아, 저걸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물만 끓여서 조청 넣고 식히기만 하면 돼요. 조청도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엿기름하고 찹쌀하고 끓여서 만든 거기 때문에 굳이 엿기름, 찹쌀 이렇게 삭히지 않아도 어, 조청만 조금 많이 넣고 이렇게 하면 진짜 고추장이 맛있어요. 여러분도 진짜 이렇게 쉽고 간단한 고추장 정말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좋아요. 정말 고추장 담는 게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담아 드셔보세요. 한 삼, 사 개월 숙성시키고 냉장 보관하시면 이, 삼 년 돼도 아무 이상 없이 드실 수 있어요. 정말 쉽고 누구만, 누구나 해 드실 수 있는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도 진짜, 진짜로 한번 도전해 보셔서 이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셔요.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